여러분, 크리스마스입니다. 공주 오너먼트를 공유할게요. 목소리가 이상하다고 놀라지 마세요. 공주님들 너무 사랑스럽죠? 흐하하하하. 트리에 달아줬어요. 정말 멋지군요. 딸아이가 정말 좋아하네요. 아, 공주님들 사랑합니다. I love you. 고리가 달려있으니 가랜드로도 꾸며봤어요. 오, 다이소에서 앵두전구 사가지고 걸어주면 너무너무 예쁘네요. 오호호호호호.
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. <laughs> 무료 도안이니 다운받으세요. 음, 도안은 총 여섯 장입니다. 도안에 가위질하고 싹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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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흐흐흐 코팅을 해줄 거예요. 손 코팅도 괜찮아요. 깔끔하게 가위질한 뒤에 이렇게 고리를 달아줄 거예요. 오, 예쁜데 펀치로 펑 뚫어주면 으흐흐. 재접착 테이프를 사용해서 양말 뒷부분에 공주를 붙여주세요. 오, 선물도 붙여주고, 음, 다음에 뭘 붙이지? 음, 쿠키 쿠키. 그 다음에는 음, 트리. 오, 고리를 달아주면 참 쉽죠? 오호, 공주 오너먼트 완성. 안녕.